비빔국수를 먹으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상도에 있는 비빔면 맛집을 다녀왔습니다. 서울과 다르게 소스 맛이 좀 새콤달콤해서 입맛에 맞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특징적으로는 땡초를 별도로 제공해서 기호에 맞게 맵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비빔면 맛집을 찾아서 충청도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는 충청도 지역의 맛집을 다녀왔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 비빔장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지역과는 좀 다르게 참기름이나 그 기름을 좀 많이 사용해서 좀 고소한 맛이 특징이었고요. 매운맛도 좀 덜했고 전반적으로 좀 숙성이 잘 되어서 오이, 김, 깨 요거 3개 정도가 또 들어가 있어서 뭐 다른 비빔국수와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전라도의 맛집으로 출발합니다.
저는 전라도 맛집을 다녀왔습니다. 전라도 맛집 같은 경우 굉장히 이제 자극적이고 새콤달콤한 맛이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앞으로 저희 개발하는데 참고해서.
오늘은 비빔면 맛집을 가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나왔는데요. 비빔면 맛집에 가서 비빔면을 먹어보고 그리고 나서 저희 새로운 제품 개발하는데 아이디어를 좀 받고 오겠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저는 강원도 맛집을 탐방을 다녀왔는데요. 메밀국수를 활용한 막국수집에 다녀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메밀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국수의 특징은 메밀을 사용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었고, 그리고 소스는 동치미 육수를 사용해서 되게 새콤하고 상큼한 맛을 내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차를 타고 비빔면 맛집을 찾아 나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예, 저는 경기도 지역 비빔국수 맛집을 다녀왔는데요. 공통적으로 특징이 육수가 자작해서 채소로 육수를 하다 보니까 이제 타 지역 대비해서 좀 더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징적으로 좋았던 점은 훨씬 매콤하고 상큼하고 새콤한 맛이 처음에 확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역시 비빔면, 그 진짜 그 비빔면이구나 하면서 여름에 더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그 입에 와닿는 매콤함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매콤함을 잘 살린 점이 가장 좋았고, 그리고 또 그 매콤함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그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면, 스프, 별청 구성까지 넉넉하게 드렸어요. 저희가 막 살을 깎고 피를 짜서 열심히 만들었어요. 나왔습니다.